씨엠티엑스 신규 상장하네요. 신규 상장주는 위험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기본은 또 메모를 해놔야 되는 거라서 식각이나 증착 분야에 사용되는 장비를 만든다는 건데, 이 식각이나 증착 같은 경우는 소재, 화, 화학약품도 같이 해야 되는 특징이 있죠. 웨이퍼의 회로를 패턴을 새기면 일단 씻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회로 패턴이 보이고 그게 식각이죠. 그게. 그 위에다 또 무슨 증착을 해야 되잖아요. 수증기 같은 걸로 씌우거나 필름을 씌우는 식으로 증착을 해야 돼요. 식각하고 증착은 같이 하는 건데, 내용을 대충 보니까 뭐 매출은 한 천억 정도 작년에, 그리고 순이익도 한 백억대. 다 좋은데 이 증착하고 식각에 대한 특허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미국 기업이 있죠. 램 리서치. 램 리서치가 특허 침해로 해가지고 지금 분쟁이 일어났어요. 두 건이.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이 로열티를 주고 사용하거나 그런 이슈가 나올 수 있겠죠. 아, 이 씨비 전환이 엄청 많아요. 지금 하이브도 씨비 전환이 있고. 야, 이거 확실히 우리 증시가 고점이라는 증거거든요. 이게 내일도 신규 상장이네. 엔비디아 실적이 컨센서스보다 잘 나왔죠. 잘 나와가지고 지금 시간 외에서도 한 오 이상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예전하고 똑같이 갭은 나오겠지. 무조건 갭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그 부분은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고객 예탁금이 확 줄었어요. 파는 대로 현금화 시켜서 나간다는 소리죠. 지금 팔십오 조까지, 팔십팔 조까지 예탁금이 늘어났다가 십 조가 빠져버린 거죠. 약 십 조. 문제는 이게 아니죠. 뭔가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뭐가 문제냐? 전혀 다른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용융자가 문제예요. 고객 예탁금 대비 신용융자는 그대로거든요. 고객 예탁금이 풍부한 돈이 있으면 신용이 문제가 안 되는데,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신용융자는 늘어나고 있다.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하는 게 대충 짐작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엔비디아 실적이 너무 좋게 나왔고 에이아이 버블이라는 부분이 해소가 됐다 하더라도 주식시장은 돈의 유동성의 문제지 실제로 처음부터 에이아이 버블은 문제가 아니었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각자의 생각대로 하는 거니까 나는 내 생각 그렇다는 얘기지. 아침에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때문에 갭이 생겨버리면 쉽지 않겠는데, 뉴스인데 삼전, 하이닉스 개미들 두근두근, 엔비디아 훈풍에 코스피도 밝고 개미들도 존나 사겠네. 이야, 싸늘하다. 비수가 날아와 가슴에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타짜에 나오는 유명한 말입니다. 하이닉스 팔 오늘 장사 다 했다. 아이고야, 장사 다 했어. 아이고야, 개미들 아주 미쳤구만. 아, 이런 정신 넉나간. 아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돈이 다 몰렸습니다. 프로그램 매도 매수 비율도 안 나오고 개미들만 왕창 지금 올라타고 있네요. 나는 웨이팅 하겠습니다. 난장일 때는 웨이팅. 난장은 난장판의 줄임말입니다. 발작이네요. 발작.
오히려 네이버가 더 괜찮네요. 네이버가 어제 삼천오백억, 지금 사백삼십억 프로그램 매수, 신용 비율 높고 별로 매수 비율 오십구. 두나무하고 합병 때문에 그러겠죠. 오늘 하여튼간 하이닉스하고 삼성 쪽으로 돈이 쏠리게 되면 장이 편중이 심해져서 좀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차바이오텍은 카카오 헬스케어 최대 주주가 됐다고 그러죠. 팔백억 정도 투자를 했답니다. 뉴스에 나온 거네요. 근데 어제 그, 어제부터 올랐네요. 어제 장외에서 그래프를 보니까 어제 장외에서 올라가지고 지금 급등을 한 상태네요. 두산은 반도체 관련주로 움직이는 거고, 반도체 하이닉스가 이 정도 거래량이 터져버리면 장전 거래에서 다른 데로는 돈이 흘러 들어갈 수가 없네요. 몰빵이잖아요. 몰빵. 개미가 사고 외인이 파는 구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뭔가 하나를 잡아내야 되는데 메인마켓에서도 돈이 쏠림이 심할 것 같은데 잘 한번 서두르지 않고 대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의외로 지금 네이버가 차분하게 움직이고 있긴 해요. 의외로. 다만 지금 연관 종목들이 그렇게 막 보이진 않는 것 같거든요. 두나무, 우리 기술 투자가 좀 오르긴 올랐네요. 우리 기술 투자가 들어온다고 뭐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 네이버로 들어가야 된다, 그런 얘기인데 네이버 한 주를 본장으로 끌고 가볼게요. 주당 이십육만 원짜리죠. 솔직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제 너무 매물대가 무거워서 이 정도 수급으로는 저 매물대를 뚫지 못 할 겁니다. 나쁘다는 것은 아닌데 들어 올리려면 지금까지 쌓이는 매물을 싹 짊어지고 들어 올려야 되잖아요. 이 정도 거래량으로는 어림도 없죠. 지금 이 거래량으로는 사조 삼조 거래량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본장에서 봐야겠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 육천팔백억 거래가 됐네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리바운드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거래량이 너무 터져버렸고 네이버는 반면에 리바운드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충 장전 거래는 끝나가네요.
장 개시했습니다.
엘엑스 일렉트릭 물량을 못 잡아버렸습니다. 플러스 이 퍼센트에서 일단 나올게요. 네이버 이백 들어갔고요. 네이버 사백 사셨습니다. 트릭 백. 추추추. 엘에스 일렉트릭 나오겠습니다. 이만 원 손실이요. 네이버가 어제 그래프를 보니까 장외 거래에서 애프터마켓에서 급등을 했구나. 이걸 소화를 못 시키면 못 올라가겠구나. 네이버는 좀 빼겠습니다. 절반 이백 뺍니다. 이백. 사백 들어갔었는데 손실이네요. 네이버는 정리하겠습니다. 큐리오시스를 들어갔어야 되는데 못 들어갔네요. 연기금에서 지원하고 있는 놈이라. 씨제이도 지금 화장품 올리브영 관련주로 올라가는 건데 아침에 네이버 때문에 조금 헤맸네요. 엘지 생활건강도 올라와 버리는구나. 화장품들이 다 올라와 버리는구나. 아모레퍼시픽 천만 원 들어갔고요. 플러스 일 퍼센트 넘어서고 있습니다. 에이피알을 대장주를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어요. 근데 아모레퍼시픽은 내가 공부를 좀 해본 놈이라 호가창을 보고 발견한 놈이라 그냥 일단 여기다 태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연관 종목들이 안 받쳐줘가지고 못 올라가네요. 오늘 상황이 철강주들도 뭐 국회를 통과해가지고 한번 가지고 있어 볼게요. 이게 지금 오후에라도 올라갈 수 있는 놈이라 물량을 줄이겠습니다. 물량을 백으로 줄이고 좀 버텨볼게요. 화장품주도 다 떨어지네요. 쉽지 않네. 엘지생활건강도 이게 지금 어마어마해요. 공매도가. 와, 큐리오시스가 상한가 가버리네. 한 주 들어갔는데 플러스 십팔. 야, 진짜 운이 안 따라준다. 잡으려다가 못 잡았거든요. 백만 원이라도 들어갔어야 되네. 야, 보이시죠? 큐리오시스 한 주 플러스 십팔. 제가 어제부터 스스로 강조했던 거거든요. 이 종목은 나도 허접한 놈인 줄 알긴 아는데 자료가 없을 때는 연기금에서 밀어보면 올라간다. 그래갖고 아침에 이걸 잡으려고 쫙 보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한번 원바운드가 나왔는데 들어갈까 말까 하는데 튀어버린 거예요. 아 진짜 개 짜증나네. 아 스트레스 받아. 일단 화장품주는 뭐가 뭔지 제가 모르겠어서 에이피알을 한 주 들어가 놓고 못 잡았어요. 그래, 그랬는데 아모레퍼시픽은 호가창이 좀 이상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냥 천으로 맞춰버린 거죠. 아모레퍼시픽 플러스 이 퍼센트 들어가네요. 좋습니다. 자, 플러스 이십만 원 이런 거죠. 천만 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에 투자해라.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아따, 그린광학도 또 올라, 이것도 올라가네. 근데 아, 자, 아모레퍼시픽 느낌 오시죠? 어떤 느낌이에요? 플러스 삼 퍼센트에서 일단 한번 저는 처리할게요. 처리합니다. 여기서 한번 처리하는데 어떤 느낌이죠? 그렇죠. 공매도 느낌이잖아요. 그럼 공매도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지금 뭐라고 그랬죠? 엘지생활건강. 급등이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팔아야 된다. 저는 매뉴얼대로 그냥 하렵니다. 에이피알은 정말 아깝네요. 이거 제가 놓쳤어요. 아 진짜 오늘 나 정신이 없네. 자, 달바 글로벌도 좀 올라가네요. 엘지생활건강 사백, 오백 맞췄고요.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 엘지생활건강 저는 공부 안 했어요. 다만 언뜻 보기에는 아 이거 삼익제약이 참 사람 홀리는데 막 에이피알도 속상한다. 그냥 나오겠습니다. 에이피알. 삼익제약은 한 주 들어가가지고 관찰을 한번 하겠습니다. 엘지생활건강은 솔직히 아직 판단 못 하겠어요. 이거는 공매도가 많긴 많아요. 근데 아 이게 이게 과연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놈은. 저는 어느 정도 손, 손실 각오하고 지금 들어갔거든요. 연기금에서 계속 팔잖아요. 근데 아모레퍼시픽은 상황이 달랐거든요. 연기금에서 계속 샀잖아요. 연기금에서 계속 파는 놈과 연기금에서 계속 사주는 놈이 틀리잖아요. 아모레퍼시픽하고 엘지생활건강은 내용이 지금 좀 틀려요. 솔직히 엘지생활건강은 완전히 뭐 그냥 자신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손실을 각오하고 들어갔어요. 마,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내에서 손절한다 생각하고 들어갔습니다. 이게 아마 적자 났을 거예요. 이번에도 엘지생활건강이 오늘은 외인들이 사주는 건데 삼익제약 급락해버리죠. 체결 강도는 나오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더 핑크퐁은 프로그램 매수예요. 프로그램 매수고 이제 이런 부분이죠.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냐 그러면 내가 왜 못 팔았냐 그러면은요, 이거를 이미 공모가까지 내려와 없어요. 아니 이런 종목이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특이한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 것은 분명한데 공모가 아래로 떨어져 버린다. 그럼 공모가 선정은 공모가 잘못했다는 얘기가 돼버리잖아요. 지금 연기금에서 좀 사주고 있는 종목인데 공매도가 좀 많이 들어온 종목 중에 하나는 달마도 좀 그런 종목에 속합니다. 달마도. 이 종근당에 대해서는요, 제가 어제 공부를 좀 하다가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이따 시간이 나면 한번 메모를 할게요. 참 재미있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엘지생활건강은요, 일단 이백을 뺄게요. 이백을 빼고 나머지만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삼익제약은 장난이 엄청 심하잖아요. 이게 개런티가 없으니까 그래요. 만약에 연기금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개런티가 되거든요. 연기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가 연기금을 왜 기준으로 삼는지 아마 공감이 좀 될 겁니다. 아, 씨제이 올리브영 이거 기억이 가는구나. 포스코홀딩스는 별 재료가 없는 것 같으니까 빼겠습니다. 엘지생활건강은 한 이백 빼버리니까, 줄여버리니까 훨씬 마음이 수월하네요. 물량이 많을 때는 부담스럽다가. 그린광학도 이게 지금 연기금에서 조금 들어와줘야 이게 안심이 되지, 이대로는 못 들어갑니다. 지금 아까 상한가 가버린 큐리오시스 이런 식으로 연기금이 좀 들어와줘야. 야, 이걸 내가 놓치네요. 내 주댕이로 계속 말해놓고 내가 놓쳐버려. 이게 내 자신이 정말 들어가 있었어야 된다는 결론이죠. 연기금에서 들어오는데 내가 왜 이걸 무서워했을까? 판단은 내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연기금에서 판단했으면 나는 그냥 따라만 가지면 되는 거거든요. 나보다 똑똑한 놈들이 판단했으니까. 근데 바보처럼 이거를 내가 아까도 망설이다가 못 들어가 버린 거예요. 망설이다. 이 바보 같죠? 정말 짜증나요. 아니, 연기금에서 몇천억씩 들어오는 건데 이거를 백, 이백을 못 들어가고 망설이고 있었으니 도대체 이런 종목을 내가 왜 망설여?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이기도 하고요. 또 내가 앞으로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요. 와, 롯데 관광개발 끝내주네 차트 아주. 자, 더 핑크퐁요 이십 퍼센트였죠. 근데 물타기를 조금 했어요. 금액이 작으니까 조금만 물타기를 해도 손실률이 십이 퍼센트까지 줄어버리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그런다니까요. 코스닥이라는 것이 상한가 한번 가기가 쉬워요. 삼십, 아마 파라다이스는 코스피 이백으로 들어간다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어닝 쇼크가 났죠. 실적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중국 관련주들이 다 오는 상황이라 포스코홀딩스가 들어온. 아우, 포스코홀딩스. 아, 놔뒀으면 먹었겠네요. 포스코홀딩스. 엘지생활건강을요. 어, 일단 백을 더 빼겠습니다. 엘지생활건강이 상태가 메롱하네요. 메롱. 삼양식품을 두 주를 들어갔는, 아니 손실이 좀 크네요. 삼양식품이. 아, 리바운드가 안 나와버리네요. 중국 관련 이슈가 있어서 괜찮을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거래량도 괜찮았고 애매한 자리긴 해요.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 볼까라는 생각 또 있고, 어, 그냥 이대로 끝날 건가. 이것도 역시 공매도가 좀 많은 종목이긴 하지만 지금 호가 창에는 공매도가 별로 없거든요. 잘 모르겠네. 아, 지루하. 삼양식품이 이렇게 무너져 버리구나. 이건 도저히 답이 안 나오네. 야, 일단 삼양식품은 두 주 가지고 있는데 한 주를 뺍니다. 아모레퍼시픽이 저점을 잡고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 진짜 한번 할까요? 일단 최소 거래량을 찍었거든요. 이 사천 주 요 위에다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외인들, 보험, 투신, 연기금 다 들어왔단 말이죠. 기타 금융, 내외국인까지. 이 자리 맞다면 이 자리가 맞거든요. 들어간다면, 만약에 한다면, 마음을 그렇게 먹었다면 이 자리가 맞는데, 와, 삼양식품 얘는 진짜 심하다. 이게 원래 이런 대형주들은 반등이 좀 나와가지고 중간 정도까지는 회복을 해주는데, 야, 얘는, 야, 너는 인정머리가 없는 애구나. 나도 농심도 거래를 최근에 해보고 그랬는데, 그리고 삼양식품도 이전에 들어가서 좀 먹고 나오긴 했죠. 조금. 근데 오늘은 굉장히 냉정한 애네. 근데 아침에 일괄적으로 쫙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횡보를 하는 상황으로 가버리니까 모든 종목의 흐름이 거의 비슷하네요. 지금 오후에 뭐 다른 테마가 들어오고 이런 게 별로 없네요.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들도 내가 봤는데 다 허접해요. 큐리오시스에도 풀렸죠 지금. 일단 아모레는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갔는데 조심해야 될 자리기도 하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기도 하고, 근거는 체결 강도가 아직 유지되고 있다는 건데 어제 육백육십억 지금 천삼백오십칠억 매수 비율 높고, 그렇다고 여기서 삼성전자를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 과감히 삼성전자 한번 들어갈까요? 오케이, 좋아. 한 주 딱 들어가. 이 정도야 내가 또 서비스를 해줄 수 있지. 뺨 한 대 정도는 가볍게 맞아줄 수 있지. 세명전기는 지금 대원전선이 십팔 퍼센트 대원전선이 대장이고, 에스피지는 어제 오른 게 좀 있긴 한데 이건 언제 재고, 재고 물량이 풀릴지 몰라서 못 들어가는 거고, 감성코퍼레이션 패션 쪽인데 오늘 타격이 좀 컸던 것은 엘지생활건강. 얘가 아, 얘가 전혀 안 맥히는구나. 내가 잘 모르는 종목이기도 하고, 케이엠더블유 파이브지 데이터 센터 관련주죠. 근데 거래량이 일단 지금 이 시간에 삼십억이면 너무 현실하고 안 맞고, 그린광학? 그린광학은 지금 하락하는 중이고, 아모레퍼시픽은 안 들어가고 백만 원 들어갔는데 뭐 이 정도야 버틸 수는 있는데 일 퍼센트 가게 되면 여기서 어차피 깨지게 되면 얘는 못 올라온다고 봐야지. 이 차트에서 깨지게 되면 그 솔루션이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 얘가 퍼포먼스가 좋은 애긴 한데 오늘은 어제 거래량보다 훨씬 거래량도 작고, 포스코 홀딩스가 의외로 오늘 좋았어요. 포스코 홀딩스가 그 대형주가 이래야지. 이게 원바운드 찍고 지금 올라오는 거거든. 지엘피엔엘 이거 호텔 관련주입니다. 호텔. 애들도 호텔 가지고 있어. 모티브링크는 거래량 너무 작고, 그린크 솔루션 거래량보다 훨씬 작고, 에스피지는 어제 물량이 너무 커서 재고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고, 삼성전자는 서비스로 한 주 들어가서 모니터링을 해보고, 야, 삼양식품이 여기서 이렇게 무너진다고. 인터플렉스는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오르네요. 오르는데 아침에 이미 갭으로 올라가지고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삼성전자를 한 주 사놨죠. 근데 삼성전자 이렇게 수급이 막 들어오지만 자리는 약간 제자리. 엘지생활건강도 얘도 깨진 것 같은데 이미 패턴이 깨졌는데, 야, 참 여기서 내가 미련을 접어야 되는데, 야, 지금 뭔가 한 건을 더 하고 싶은 강력한 내가 욕심이 있단 말이지. 어디 삼성 에스디에스 레드캡 투어는 오늘 중으로는 정리를 하고, 그렇게 떠들어 봐야 뭐 없네. 삼양식품은 한 주 남았는데 그나마도 상황이 안 좋고, 엘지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쪽이 아난티도 어닝 쇼크가 났죠. 얘들도 숙박업을 하는 애들인데 아난티도 그래서 안 좋구나. 숙박업 중에서 제일 안 좋구나 아난티. 그린광학, 그린광학은 연기금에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텐데 신규 상장주는 연기금에서 들어와 줘야 안심을 할 수가 있고, 아마 내일도 신규 상장이 있을 건데 뭐 파라다이스. 일단 달바 글로벌은 얘는 죽은 자식 같아서 버릴랍니다. 자, 버리고요. 아이언 디바이스가 어제도 이런 식으로 갔었는데 급락이 나와버렸죠. 오늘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는 네이버가 꼬이면서 상황이 좀 악화가 돼버렸습니다. 내가 내가 그걸 못 봐버렸어요. 이거를 봤으면 내가 고민을 했을 텐데. 자, 네이버 메모 한번 메모 하나 할게요. 이게 지금 어제 거 차트예요. 오 분봉. 지금 여섯 시, 다섯 시 오십 분에 다섯 시 오십 분에 급등이 나와버렸죠. 그래가지고 어제 여기서 한 삼 퍼센트가 올라가 버린 상황이 된 건데, 아침에 이제 이 물량을 소화하면서 하락을 했거든요. 연기금이랑 다 들어와 주긴 했는데 거래량이 뭐 평상시하고 똑같아 가지고 특별한 상승은 안 나왔습니다. 내가 거기를 고점에 들어가 가지고 얘한테 신경 쓴 사이에 다른 종목들이 다 올라버리는 바람에 어... 일단 에이피알을 놓쳤죠. 에이피알을 놓쳤고, 아마 근데 그 외의 것은 제가 못 들어갔을 겁니다. 롯데 관광개발도 아마 고점이라는 판단이 들어서 내가 못 들어갔을 것이고, 그 다음에 아, 파라다이스는 들어갔을 수도 있겠구나. 파라다이스는 들어갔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저기도 못 들어갔을 거예요. 어차피 나는 그 뭐야, 서부 티앤디 이것도 고점이라 어차피 알았다 해도 못 들어갔을 거야. 그래, 오늘은 여기 저기 뭐야 잘 안되는 날인가 보다 해야지 뭐. 그 다음에 그냥 얼척없이 삼양식품에 들어가가지고 음 그냥 맥없이 깨지고 나왔네요. 뭐 얼떨결에 깨져버리고 나왔네. 가만히 있어봐. 글로벌 텍스프리가 지금 칠십만 원이 들어가 있는데, 어영부영 칠십만 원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막판에 조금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올라온 거 보면 일단 매수 비율이 높은 거 보니까 매집이 됐다는 얘기고, 공매도는 뭐 좀 있긴 하고 조금밖에 안 되니까 중소형주라. 그 다음에 에스피지는 어차피 내가 못 들어갔을 거란 말이지. 더 핑크퐁은 어차피 이제 공모가 근방이라 이건 이제 복불복으로 봐야지 뭐. 공모가 근방입니다. 공모가가 삼만 팔천 원, 현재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 공모가 아래구만. 이제 어쩔 수 없어. 종근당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도 이 종근당을 어 삼성전자가 오르네, 들어갔어야 되나. 아, 이 얼마 전에 천억 정도 되는 회사채를 발행했어요. 씨피를 발행했는데 이게 무슨 알앤디 센터 단지를 짓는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찾아봤더니 아, 이거 꼭 찾으려고 그러면 없어. 에이씨, 못 찾겠다. 그 뭐 한 이조 정도를 들여가지고 알앤디 센터를 짓는답니다. 근데 그거를 어떻게 지을 건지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한 공시를 지금이 십일월 이십일이잖아요. 다음 달에 해요. 그래갖고 내가 그 공시를 찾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된 거거든요. 공시를 보면 되겠구나. 아, 여기 나왔네요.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새 황금알로 뜬 바이오 의약품 종근당 유례없는 통큰 투자, 이런 기사가 나왔었어요. 근데 이 기사가 상당히 재밌어요. 여기 종근당이 서울 시흥시 백오지구에다가 바이오 의약품 연구소와 공장을 짓는데 최대 수조 원을 투자하여 바이오 의약품으로 신약 개발 영역을 확대. 그러니까 알앤디 센터를 짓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엄청난 규모로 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공시를 언제 하느냐. 종근당이 어, 어떻게 얘기했냐 그러면 유례 없는 통큰 투자 정해진 바가 없다, 이렇게 말은 했어요. 답변은. 근데 이거에 대한 공시가 이래가지고 주가가 안 올라간 거죠. 이래가지고 주가가 못 올라간 건데 이거에 대한 공시가 다음 달 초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왜 중요하냐. 미국계 투자사가 오백억을 투자했잖아요. 그 사람들이 왜 들어왔겠냐 그 말이죠. 물론 이건 다 추로, 추정인데 그냥 내 생각일 뿐인데, 그렇다고 그러면 그 종근당이 완전히 이제 그 뭐랄까 신약 개발 플러스 Similar, 조금 얼척없이 확대시켜서 얘기한다 그러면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형태의 회사가 되는 건데, 이번에 외국계 투자사가 지분을 획득했다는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뭔가가 좀 나오지 않을까. 오우야, 삼성전자가 올라가네. 이제 여기가 피크 아웃인 것 같은데 더 핑크퐁은 다시 또 제자리로 와버렸습니다. 괜히 또 추매만 해가지고 아, 또 내가 말리고 있네. 이게 트랩이라니까, 트랩. 이런 종목이 한번 걸려, 월가미가 걸려버리면 계속 말려드는 거거든. 덜어내야지 돼. 근데 이제 공모가 아래까지 왔으니까 좀 내일 한번 보고 다음 주에는 덜어내야지. 씨제이는 리바운드가 되는데 아모레퍼시픽은 조용하네요. 예. 공매도가 걸려있진 않은데 마녀공장 이런, 이런 것은 이제 급등이 나오거나 그럴 수 있겠네. 구억 사천 거래됐네. 파라다이스, 호텔 신라. 호텔 신라도 실적이 안 좋았죠. 적자였죠, 적자. 인터플렉스가 인제 오르네. 세상에. 에이피알이 아침에 살려고 걸어놨던 것이 인제 사진에 바로 위에서 올라갔는데, 어, 미용 관련주, 중국 관련주들이 다 떨어지는데요. 자, 일단 레드캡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서요. 정리했고 다 정리를 일단 좀 하고, 삼양식품도 정리, 엘지생활건강도 정리, 종근당은 어제 가지고 있었던 거라서 그냥 가지고 가보고, 지금 여기 십이만 주가 걸려있는데 글로벌 텍스프리요. 지금 호가창으로만 보면 요거를 깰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호가창 구조로만 보면 십이만 주가 작은 물량은 아닌데 육천팔백 원에 십만 주면 육억 팔천이죠. 육억 팔천 맞, 맞는 것 같은데. 온디바이스, 제주반도체 신규 상장주 중에서도 온디바이스 관련주가 하나 있죠. 노타. 노타가 온디바이스 관련주입니다. 칠천억짜리인데 속은 탕탕 비어있네. 연기금에서 안 들어왔죠? 경고 종목이고 자본 잠시 육 개월 이내에 계속 overhang 물량 나옵니다. 아, 아침에 엘에스 일렉트릭이라는 종목한테도 당해. 내가 그놈 엘에스 일렉트릭인가? 그놈 매매를 하느라고 다른 매매를 못 해버렸구나. 아침에 어 요거 요거 엘에스 일렉트릭 차트 이렇게 생겼습니다. 메모 하나 하고 넘어가려 합니다. 아침에 엘에스 일렉트릭을 들어갔는데 여기서 갭이 나오고 쭉 빠져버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손실이 좀 나기도 했고, 이거를 원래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근데 혹시나 해서 들어갔는데 이렇게 됐네요. 역시 좀 제가 방심했습니다. 최고점이었죠. 최고점. 변압기 관련주죠 이거. 최고점에서 최고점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건데 내가 섣불리 움직였어요. 최고점에서 급등이 나왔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일단 오늘 메모를 좀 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저런 일이 두 번 있으면 안 되겠죠. 이지홀딩스, 지금 그 뭐 서울 강남 터미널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오세훈 시장이 육십 층짜리 빌딩을 막 짓는다고 그래가지고 그쪽 관련주들이 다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상한가 간 금액이 오억, 거래액이 오억 막 이래요. 천안고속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포스코 홀딩스도 별로 어, 메리트가 없었고, 그러고 보니까 오늘 헛방을 많이 질렀어요. 포스코 홀딩스, 엘에스 머티리얼즈, 엘엑스 일렉트릭, 오늘 내가 헛방을 많이 질렀네. 전부 다 고점에 있는 것들이고, 홀딩스는 포스코 포스코 홀딩스는 아주 고점은 아니지만 이게 지금 철강주라서 이제 뭐 철강 이런 것들이 국회 지원법이 국회 소위원회를 통과했다 이런 말은 내가 듣긴 들었는데, 어찌됐건 수급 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철강주들이 아침에 뭐 세게 들어온다든가 연관 종목들이 들어온다든가 이런 게 없었는데 왜 초보적인 실수를 오늘 좀 많이 한 것 같네요. 거래량도 어제 거래량보다 많지도 않았고, 내가 왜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했을까? 아침에 약간 나답지 않은 나답지 않았네요. 그런 건 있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갭이 생겨버려가지고 좀 불편한 마음은 있었어. 근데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엘에스피엔엘 이런 거 정말 좋았거든요. 저평가된 편이고 어, 또 아는 종목이기도 했고, 서부 티엔에스가 가면 왜 저것이 안 갈까라고 생각했던 그런 종목이었거든요. 로킷 헬스케어 이런 것은 어차피 못 들어갔을 것이고, 이 종목은 지금 로킷 헬스케어는 구천억짜리거든요. 근데 연기금에서 전혀 반응이 없어요. 가만히 있어봐. 그거 다시 시큐리, 그건 뭐야? 그거 다시 상한가 갔나? 큐리오시스? 아, 이거 상한가 안, 못 갔네. 서부 티앤디 이게 이 정도로 올라갔으면 당연히 지에스피엔엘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자, 여기 십오만 주 걸려있죠. 이거 깰 것 같아요. 호가 창으로 봐서는 글로벌 넥스프리, 텍스프리, 면세점 세금 환급해주는 애들이죠. 두 가지 방향으로 봐야 됩니다. 십오만 주가 걸려있는데 요것이 지금 지정가 매도로 빠져나가 버리는 자리인지 아니면 여기를 치고 올라가면 상한가까지 바로 직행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다른 걸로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공매도 부분, 그리고 신용비율, 그리고 어, 주포. 외인이 십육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지금 외인이 사고 있죠. 계속 외인이 사고 있어요. 개미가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십오만 주가 해결이 돼버리면 바로 상한가까지도 지금 분위기로는 이걸 처리한다면 이걸 처리한다면 어 글로벌 텍스프리 치고 나가죠. 그러니까 이거 치고 나가면 이게 지금 한 아까 계산으로 육억 칠억 된다고 그랬나요? 누가 물량을 많이 팔았다는 의미이기도 하는데 지금 체결 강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일단 거래량은 터지면서, 자 이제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이걸 보고 어야, 물량 나오는 것이 별로 없죠. 시장가 매도가 여기서 던져지면 위험하고, 시장가 매도는 안 나오네요. 시장가 매도가 좀 나오긴 하네요. 조금. 근데 크지 않은데 오히려 매수가 들어오는데요. 호가창은 셋업이 잘 돼 있습니다. 마이크로 컨택솔이 얼마 전에 훅 떨어졌는데, 자 글로벌 텍스프리 급등이 나오네요. 목표는 어디까지다? 일 차 브이아이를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목표는 상한가. 설레발 치다가 또 급락 당하지, 급락 맞지 말고 여기서 한번 팔까? 조금씩 모아가지고 지금 팔십만 원 모았습니다. 아, 이 연병아, 급락이 나오려고 그러네. 아닌데 시간적으로 지금 한 시 이십팔 분 급락 각은 아닌데, 호가창은 셋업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체결 강도는 괜찮죠. 단주가 나올 수 있는 구성은 돼요. 여기 삼만 삼천 주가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단주가 나올 수 있는 구성은 돼요. 지금 조건은 갖춰졌는데 지금 아까 십이만 주를 처리했고 단주만 안 나온다면 가능성이 있겠네요. 단주가 나온다면 빠져나오겠습니다. 단주가 안 나오면 버티고, 단주가 지금 상황에서는 오로지 단주가 강력한 재료가 될 것 같은데요. 단주가 떨어지죠. 단주 떨어지네요. 단주 떨어집니다. 아, 단주가 안 좋은데 여기서 아, 단주라고 보기는 또 애매하네. 아, 이게 위쪽으로 단주가 떨어지나 지금 한번 봐야 되거든요. 위쪽으로 요 단주가 위쪽으로 떨어지죠. 한 주 두 주씩. 요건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왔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위쪽으로 단주가 나오길래 저는 그냥 빠져나왔습니다. 괜히 신경 쓰기 싫어서요. 아, 또 왜 이래. 더 핑크퐁 진짜 저 미쳤네. 공모가 아래에서 뭐, 야, 참 사람 미치게 만드네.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삼성전자 한 주 들어간 거 나옵니다. 큰 의미 없네요. 그러면은 쫑근당하고 더 핑크퐁하고 한국 비엔씨는 가져갈게요. 자, 저는 비나텍? 비나텍이 들어오네. 이건 수소 관련주기도 하고 원전 얘기가 나오게 되면 반드시 수소 관련주가 같이 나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차트가 무너지네요. 야, 이렇게 끝낸다고. 자, 안녕. 저는 여기까지 합니다. 바이바이.